4차 산업혁명의 언어, 성공산업의 핵심, 미래의 원유, 빅데이터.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데이터를 해석하여 활용하는 시대.
데이터 사이언스는 뿌리 학문이다. 이제 앞으로 100년, 200년 지나면은 세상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학문은 데이터 사이언스다. 이렇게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저는 데이터 사이언스는 만남의 장이다. 왜냐하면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산업이 만나고 사람들이 만나고 또 다양한 학문 분야가 만날 수 있는 그런 융합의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데이터 사이언스는 데이터를 수집부터 그거를 어느 분야에 응용하는지까지에 대한 어떤 전주기적인 과정을 의미하는데요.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학문이 새롭게 많이 대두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에 닿다, 세상에 닿다. 데이터 산업에 닿다. 부산대 데이터 사이언스 전문대학원은 다양한 분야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을 이끌어갈 산업 리더들을 키워내기 위해 IT 기초 지식, 데이터 사이언스 이론, 산업과 데이터 사이언스를 결합한 응용 분야까지 실제 산업 현장에 닿을 수 있는 특별한 커리큘럼이 있습니다. 왜 부산대 데이터 사이언스 전문대학원이어야 하는지.
부산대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은 굉장히 다양한 응용 분야를 우선 갖고 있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의 부분부터 시작해서 본인이 어느 방향으로 응용을 하고 싶은지까지 모두 다 이제 수업 과정에서 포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맞는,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직군에 맞추어서 진로를 설계할 수 있다라는 게 부산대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데이터 전문대학원에 닿다. 데이터는 이공계의 영역이다. No. 전문대학원 특성상 다양한 관점에서 여러 분야와 융합하는 학문 특성상 전공 불문, 나이 불문, 국적 불문, 전공과 상관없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에 대해 잘 모르는 비전공자들이 기초교육과정을 틈틈이 배울 수 있는 부트캠프. 데이터 사이언스 관련 전문대학원에 함께하는 세계적인 기업들의 실제 데이터를 활용한 수업을 통해 학생 개개인의 역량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알찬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걱정은 NO! 짧은 기간이지만 꼭 필요한 기술과 지식을 얻을 수 있는 micro degree 제도를 운영해 보다 많은 학생들이 교류할 수 있는 기회는 덤! 데이터 사이언스 by Busan.
왜 부산대 데이터사이언스 전문대학원이어야 하는지,
우리 부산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 전문대학원이 교육의 플랫폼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입학하는 학생들이 이전에 무엇을 전공했던지 다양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다양한 데이터들을 만날 수 있는 교육 플랫폼으로서 부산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 전문대학원이 자리 잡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내 꿈에 닿다. 신입생 등록금, 연구장려금, 해외 우수기관 인턴십, 우수학생 해외 연수 및 참가 기회 제공 등 역대급 혜택에 정보가 곧 힘이다. 점점 커지는 빅데이터의 세상. IT, 소프트웨어 분야뿐만이 아닌 데이터가 발생하는 다양한 산업 분야인 물류, 제조, 금융, 마케팅, 의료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 가능. 입체적인 내일, 창의적인 내일을 그려나가는 부산대 데이터사이언스 전문대학원. 왜 부산대 데이터사이언스 전문대학원이어야 하는지,
우리 부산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 전문대학원이 지향하는 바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되는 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지역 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한국 산업에서 요구되는 그러한 기술들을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새로운 방법론을 만들어내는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부산에 닿다, 시대의 흐름에 맞닿다. 마침내 우리 미래의 삶과 맞닿을 부산대 데이터사이언스 전문대학원.